안녕하세요, 개자이너입니다. 잘 만든 기획서는 아니어도 이렇게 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서 devlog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개요에는 뭐 타이틀, 컨셉, 플랫폼, 뭐 흐름도, 구현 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게임의 가제라도 이름이 있으면은 그 이름 따라서 어느 정도 게임이 제작의 방향이 조금 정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너 어떤 게임 만들어 했을 때 아, 나 사실 뭐 이런 게임 만들어 할 때 제목이 가장 먼저 나오잖아요. 블랙월이라는 어두운 담벽, 뭐 검정 담벽. 그 이유는 뭐 그 다음에 한번 스토리를 이야기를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제 컨셉은 자가 성장이 가능한 neural 무기를 성장시키며 에이아이 관리작전 사령부에 연결된 네트워크를 분리해 해킹을 저지하라. <laughs> 이게 제 첫 번째 컨셉입니다. 그래서 장르는 뭐 티피에스고요. 그 다음에 스토리는 에이아이의 발전과 전투력 향상을 위해 군은 에이아이 무기를 도입을 합니다. 어, 각국에서는 에이아이 무기 관리를 위한 에이아이 관리 작전 사령부, 이제 밑에서는 에이아이 관작사라고 부를게요. 를 설립하고 에이아이 무기의 네트워크망을 이용해 해킹 시도 방어 노력에 힘을 쏟고 있었다. 에이아이 관작사는 다양한 에이아이 병기도 함께 개발 중이었으나 오류로 인해 독립망이 아닌 인터넷망으로 연결되면서 에이아이 관작사의 네트워크망에 바이러스가 감염되었고 네트워크에 연결된 에이아이 무기와 병기는 전부 해킹되며 국방력이 마비되었다. 군 인력도 에이아이로 변경되지 않을까? 그러면 에이아이가 변경된다면은 중앙통제 관리 시스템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에이아이 혼자 관-, 어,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 관작사라는 어, 독립망, 우리가 사용하는 인터넷망이 아닌 독립망으로 에이아이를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게 오류로 인해서 음, 인터넷에 연결이 되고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는 이런 것들을 좀 예견을 했던 거죠. 이게 네트워크망에 의존치 않는 neural 무기를 개발 중이었던 국정원은 청와대를 통해 에이아이 관작사의 네트워크 분리 임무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neural 무기는 살짝 에이아이 무기의 어, 미래 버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에이아이 관작사라는 중앙통제 시스템의 관리를 받지 않고 neural 무기는 자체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병기로 사용을 할 수 있다 라는 게 제 컨셉입니다. 그래서 플랫폼과 조작법은 저는 이제 윈도우 피씨 기준으로 개발을 할 예정이고요. 키보드 마우스가 아니라 이렇게 조이패드를 이용을 해서 게임을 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시작을 했어요. 뭐 게임 시작을 하게 되면 뭐 타이틀이 당연히 나오겠죠. 어떤 게임인지 하면은 컷신 이나 이제 스토리 소개. 요즘에는 게임 소개를 할 때 지루하게 플레이 해보면서 너가 한번 느껴봐 이런 게 아니라 컷신, 영화처럼 컷신 한번 보여주고 스토리에 자연스럽게 빨려 들어가게 하는 게 굉장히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오픈 월드 시스템은 아니고 이렇게 스테이지나 챕터 안에 직접 들어가서 뭐 데빌 메이 크라이 뭐 앞에 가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제 레퍼런스 게임에도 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테이지 형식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진행을 하면서 얻는 재화를 통해서 무기와 스킬을 강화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죽었다면 수동 세이브 지점에서 재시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들은 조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뭐 neural 무기였기 때문에 이거를 수동 세이브를 해야 될 것이냐, 자동 세이브를 해야 될 것이냐, 이것들은 조금 게임 방향이 어, 좀 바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아직 고민은 하고 있으나 어, 뭐 구현 툴은 뭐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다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언리얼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뭐 언리얼 엔진을 사용하는 이유가 뭐 blueprint를 사용하기 위해서 뭐 이런 이유는 아니고 어, 좀 씨 플러스 플러스의 빠른 속도가 필요를 하기도 했었고, 그래픽이 아무래도 유니티보다 훨씬 유려하죠, 아무래도. 그리고 그래픽 소스들이 유니티의 에셋 스토어나 언리얼의 뭐 마켓플레이스를 한번 다 살펴봤을 때 가격대가 언리얼이 훨씬 높긴 하지만 완성도도 훨씬 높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 조금 발전 가능성을 봤을 때는 에셋이 조금 비싸더라도 제일 좋은 그래픽 소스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언리얼 엔진을 사용하게 된 이유 세 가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레퍼런스를 정말 잘 정한다면은 뭐, 뭐 되게 몇 장짜리 기획서로 다 보여준다기보다는 나 이런 게임 기반을 해서 나 이런 걸 새로운 걸 얹을 거야, 뭐 이런 것들. 물론 기획서로서는 굉장히 좋은 기획서는 아닙니다. 어, 저는 이제 메인 레퍼런스 게임인데 조작법이나 콤보, 컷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콘솔 컨트롤러를 이용한 콤보 이런 손맛들 저는 정말 좋아했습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를. 어, 이런 게임 특징들이 조금 영감이 됐던 것 같아요. 이런 게임을 한번 만들고 싶다라는 게 제 첫 번째 목표가 되었고요. 되게 다른 게임인데 갑자기 몬헌이 왜 나오냐 라고 이야기를 하실, 저는 여기서 이제 가지고 싶어 온 거는 살짝 몬스터의 패턴, 그리고 이런 아종 시스템, 그냥 같은 계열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아종이. 근데 자칫 보면은 아, 똑같은 게 또 나오는구나, 색깔만 바꿔서 또 나오는구나 라는 어, 인식을 심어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토리로 굉장히 잘 풀었거든요. 그래서 아종 시스템, 그리고 하위, 상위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몬스터 헌터 월드가. 하위는 이제 어떻게 보면 게임의 튜토리얼이죠. 이제 상위부터가 진짜 게임의 시작인데 저는 이런, 이런 것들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따오겠다라는 부분에서 이렇게 적어놨고요. 스토리나 컷신, 뭐 이런 시점 변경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대범하다고 해야 되나? 뭐 시점 변경 같은 경우에는 분명 티피에스 게임인데 top view 게임이 되기도 하고 갑자기 탄막 슈팅 게임이 되기도 하고, 물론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스토리가 메인인데 액션 장르를 놓치지 않는 것도 정말 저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를 보면서도 게임에 좀 손맛이 어느 정도 있는 이런 것들, 음성이나 더빙의 완성도는 뭐 더할 나위 없죠. 이 뭐 제 욕심은 나중에 좀 완성도를 높일 때 좀 더빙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지금 조금은 하고 있습니다. 좀 이제 욕심이긴 해요. 이제 그 다음에 세키로 보스 패턴, 뭐 맵 디자인, 이런 속도감, 세키로의 속도감, 이런 손맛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어, 매력적이더라고요. 게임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이 빠른 속도감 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정교하게 컨트롤해야 하는 거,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최선의 공격은 방어다. 카운터의 재미, parrying이라고 하죠. 굳이 공격을 하지 않고 방어만 해도 게임이 클리어가 되는 이런 부분도 어, 좀 참고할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레퍼런스 게임에 넣게 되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뭐야, 그러면 너 그냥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 뭐 이런 레퍼런스 게임 그대로 똑같이 만들겠다는 거냐? 그러면 모작이랑 뭐가 달라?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게임의 특징을 아주 약간 아주 약간 조금 담고 그 다음에 게임을 개발하면서 기획서를 조금씩 수정해 나가는 방향을 선택을 했습니다. 뭐 스토리에서 보시다시피 neural 무기라는 게 좀 등장을 하죠. 자신의 무기를 픽하고 해킹당한 에이아이 병기를 해치우며 얻는 인공지능 데이터로 neural 무기가 스스로 성장하는 시스템. 뭐 여기서는 인공지능 데이터라고 했지만 어 뭐 지금으로 표현을 한다면 뭐 빅데이터가 될 수 있겠죠. 뭐 에이아이 병기를 해치우고 나서 그 에이아이 병기가 가지고 있는 빅데이터, 엄청난 양의 빅데이터를 흡수를 하게 된다면은 게임 플레이에 어 뭐 또 다른 정보를 neural 무기가 획득을 한다든지, 그러면 플레이어는 그 neural 무기의 도움을 받아서 무기 레벨과 플레이어 레벨이 독립적으로 성장하며 한쪽 레벨만 비정상적으로 높아질 경우는 neural 무기의 데이터 손실로 인한 퇴화가 진행된다. 어, 이 부분은 조금 고민 중이긴 합니다. 플레이어 레벨과 무기 레벨을 어떻게 독립적으로 다룰 것인가. 콘텐츠는 이제 검은 사막의 흑, 흑정령을 이제 뒤에다 놨는데, neural 무기와 플레이어 간 상호작용을 통한 성장 콘텐츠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메인 퀘스트를 수여받은 뒤에 스테이지에 입장한 후부터는 neural 무기와 상호작용을 통해 서브 퀘스트를 수행을 한다. 그 외 메인 스토리 진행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스테이지에 들어가서 서브 퀘스트를 받으면 이 서브 퀘스트의 역할은 이제 스테이지 안에서는 어디로 가라, 이런 어디로 가라 이런 게 아니라 딱 목표가 하나 정해져 있죠. 보스 잡아라. 이런 보스 잡아서 에이아이 관작사에 있는 바이러스를 빨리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빨리 모색해봐 라는 게 메인 퀘스트입니다. 근데 이 메인 퀘스트를 위해서 내가 또 플레이어가 해야 될 게 있죠. 뭐 스테이지별로 이동을 하면서 에이아이 관작사가 어떻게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는지 일단 먼저 찾아봐야 될 것이고, 그다음에 이걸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도 한번 모색을 해봐야 될 것이고, 과연 어떤 사람이, 어떤 국가, 어떤 단체에서 에이아이 관작사를 어떤 의도를 통해서 공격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될 것이고, 이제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은 서브 퀘스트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메인 스토리 진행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겠죠. 게임 제작에 필요한 리소스들은 이제 미리 리서치를 할 필요성이 있겠죠. 아무래도 나는 이런 게임을 만들 거야 라고 했는데 하나하나 모델링을 하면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기 때문에 리소스의 존재 여부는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괜찮은 리소스이기 때문에 이런 파라곤 리소스를 사용을 하겠다라고도 뭐 명시를 했었는데, 뭐 지금 당장은 뭐 이 리소스를 사용하진 않았지만 어 기획서를 작성할 때 이 리소스가 존재한다는 것만 자체로도 어느 정도 힘이 됐었죠. 어 메인 캐릭터는 리소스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구나라는 거, 이런 남캐에서는 이런 캐-, 캐릭터를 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구매한 애니메이션 에셋이 리소스가 여성용이었다는 거. 하필 여성용 리셋이었, 에셋이었다. 어, 몬스터도 일단 무료 위주로 일단 파라곤을 기준으로 먼저 제작을 할 것 같고요. 에이아이 관련된 무기, 뭐 병기 라고 했을 때 뭐 상당히 뭐 나쁘지 않은 비주얼도 가지고 있고 게임 스토리 진행에도 크게 해치지 않는 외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파라곤 미니언을 위주로 사용을 하고 보스 몬스터는 따로 구매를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개발하기 전부터 미리 사놨던 에셋입니다. 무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에셋 정말 추천을 드릴게요. 사이파이 스월드 팩 원 음, 추천드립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 같은 게임은 애니메이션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일 먼저 구매를 했었습니다. 어, 상당히 괜찮고요. 대신 어, 좀 참고를 해야 될 게 어, 여성용 캐릭터에 굉장히 잘 만든다는 거. 저는 이제 남성용 캐릭터를 위주로 생각을 했는데 어쩔 수 없이 게임의 방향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뭐 리소스는 어, 언리얼에서 무료로 뿌려주고 있는 것들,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 스토리에 맞춰서 파라곤도 좋고요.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되겠네요. 어, 오늘의 기획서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기획서에 관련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은 어, 여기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보고 있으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답변도 하나하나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부족한 기획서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devlog에서는 메인 타이틀과 enemy의 공격 시스템을 어느 정도 구현을 했는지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똥캐 개자이너였습니다.